범정부적 차원에서 대규모 국책 프로젝트를 추진해서 자율주행차 경쟁력 강화에 국가적 역량을 모으겠습니다. 최근 우리 자동차 산업을 둘러싼 환경이 녹록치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대학생 참가자 여러분들의 열정과 패기라면 우리 자동차 산업의 미래는 걱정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대회는 대학이 연구인력 저변 확대를 통해서 대학의 역량 있는 우수 인재를 발굴 육성해서 자율주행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경연의 장입니다. 지금 정부에서도 자율차 산업을 대한민국의 핵심 선도 기술 산업으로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발맞추어서 우리 시에서도 미래형 자동차 선도시 도시 구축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미션 심사 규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2018 동시에 출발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운전석에는 각 팀 주행으로 변경 시에는 역시 감점이고, 자, 각 지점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또 이동을 하게 됩니다. 둘, 셋, 출발! 자, 오늘 또 이 자리를 기념하는 단체 촬영이니까 밝은 미소로 함께 촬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촬영하겠습니다.
이번 대회는 우리 대학생들이 최초로 도심의 실제 도로에서 운행되는 대회입니다. 이렇게 실제적으로 자율운행차가 실제 도심에서 적용됨에 따라서 우리들이 앞으로 스마트카, 미래차를 대비하는 데 아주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와 함께 우리 국민들이 과연 이 자율주행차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체감하는 그 계기가 됨으로써 우리 자율주행차의 확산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 대회는 실제 도로에서 최초로 자율운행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 대학생들이 개발한 자율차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우리 젊은 개발자들에게 사기와 또 열정을 확인해 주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 정부에서는 이러한 대학생들의 전문 인력들을 양성하기 위한 제도도 더 많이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보셔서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또 우리 젊은이들이 바로 이런 자율주행차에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바로 우리 앞으로 자동차 산업의 미래가 발달하는 그런 게 또 하나의 확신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실제 도로에서 이런 운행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자율차에 대한 것과 또 이와 함께 이를 운영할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또 이를 가지고 있는 도로 시스템, 또 이에 함께 참여하는 사람들, 이런 여러 가지들이 한꺼번에 어우러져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 이 대구에서 열리는 자율주행차 경진대회에서 그 사례를 보여주는 것이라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이 모델에서 확정된 것들이 바로 실제 더 광역으로 퍼질 수 있는 그러한 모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